씨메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11월 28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사업에서요, physical AI 기술 검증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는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12월 12일에는요, 로봇 자동화 앱이나 속려 소식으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요, 사상 최고가인 5만원도 바로 잡아먹을 기세였는데요. 이번 주 주가는 아쉽게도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장 초반 3% 하락 출발을 했지만요, 일봉상 21선과 그리고 구름대에서 지지받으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오늘보다는 앞으로가 더욱 중요한 국면에 접어드는데요. 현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금 상승세를 탄다면 얼마나 갈 수 있을 것인지, 또는 반대로 반등 실패하면서 가격이 하락이 더 나온다면 다음 주요 구간은 어디인지, 어디서 반등이 나올 것인지, 결국 매수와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히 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100% 무료로 시초가 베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요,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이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95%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10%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실전 투자 경력 25년, 각종 증권 경제TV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된 비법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직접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초가 베팅방 잠깐 보시고요, 씨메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월요일 12월 15일에는요, 현대무벡스, SPG, 원익홀딩스를 추천드렸고요. 시초가 베팅방인 만큼 시초가 시작하는 가격에 매수하면 되겠습니다. 자, SPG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현대무벡스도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원익홀딩스는요, 매수가 대비 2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12월 16일 화요일에는요, 현대무벡스와 그래피를 또 시초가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그래피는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현대무벡스는요, 매수가 대비 12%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를 시초가 매수할 수 있도록 픽 드리고요. 또한 매도하는 과정 속에서도요, 자율이 아니고 제가 직접 상황을 보면서 최대한 수익 극대화, 때론 15%, 20%, 25% 상한가까지 끌고 가면서 확실하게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12월 17일 수요일에는요, 아우토그립트, NRB, 위더스 제약을 추천드렸고요. 자, NRB는 매수가 대비 11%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위더스 제약은요, 매수가 대비 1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아우토그립트는요, 매수가 대비 14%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지난날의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떤 수정이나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주식파파의 시초가 베팅방을 보여드리기 위함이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자, 12월 18일 목요일 오늘은 어땠을까요? SBB테크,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또 S2W 이렇게 추천드렸습니다. 자, 추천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주가의 흐름 면밀히 관찰하면서 확실하게 매도 사인까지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SBB테크 매수가 대비 17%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S2W 매수가 대비 12%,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매수가 대비 역시 12% 수익 구간에서 각각 종목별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자, 종목별 10% 이상, 때론 15%, 20%, 25% 최대한 끌고 가서 중요한 것은 제가 직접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다는 것이고요. 오전에 시작하는 시초가에 매수하고요. 그리고 오전 10시 또는 늦어도 11시 이전에 마무리를 하는 원칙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루에 적어도 20에서 30%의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하게 낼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린이도 초보자도 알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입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 어떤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세요. 모두들 주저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여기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잠시 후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메스는요, 12월 1일 쿠팡과 11억 8,800만원 규모의 물류 로봇 자동화 솔루션을 설치 계약했고요. 또한 씨메스는요, 초정밀 암 조기 검진 플랫폼까지 만듭니다. 자, 씨메스는 체외진단 의료기기 전문기업 시선 바이오 머티리얼스와 바이오공학 전문기업 레보스케치와 차세대 AI robotics 기반 초정밀 암 조기 검진 플랫폼 공동 개발 및 MOU를 체결했는데요. 자, AI robotics 자동화 기술이 제조와 물류 산업을 넘어서요, 이제는 정밀 의료 혁신을 견인하는 단계까지 진입을 했고요. 3사가 보유한 핵심 기술을 결합해서 초정밀 암 조기 검진 플랫폼의 새로운 표준을 만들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있는 솔루션을 제시하겠다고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요, 씨메스는요, AI 플러스 3D 비전 기반 지능형 로봇과 검사 솔루션을 만드는 스마트 제조 자동화 기술 회사인데요. 즉, 로봇이 스스로 보고 판단하고 작업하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솔루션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 이런 기술은요, 물류센터 자동화, 또 스마트 공장 품질 검사, 전기차 2차 전지 제조 라인 검사 같은 제조 물류 공정 자동화의 효율화 필수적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씨메스 주요 사항을 보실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시초가 베팅 방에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핵심은 바로 꾸준한 수익 그리고 복리인데요. 그 내용 빠르게 보시고 또 씨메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100만원 가지고요, 1억 만들기. 자, 바로 진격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진격을 할까요? 100만원 가지고요, 하루에 5%의 수익이면 됩니다. 하루에 5%요? 그러면 그 하루에 5%는 어디서 냅니까? 시초가 베팅방에서 매일매일 수익을 내잖아요. 그것도 고수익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5% 수익은 뭐 늘상 하고도 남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하루에 100만원 가지고 5%면 5만원이 수익인데요. 자, 어느 세월에 1억을 법니까? 그죠? 이건 뭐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두 번째, 바로 복리라는 거죠. 첫 번째, 꾸준한 수익, 그리고 두 번째는 복리인데요. 이를테면 100만원 가지고요, 5% 수익이 나면 5만원이죠. 다음 날은 합쳐서 105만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105만원에 5%면 52,500원이죠. 다음 날은 합쳐서 110만 2,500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복리로 이어가면은 20거래일이 됐을 때요, 260만 원이 되고요. 40거래일이 되면 700만 원이 됩니다. 슬슬 복리의 마법, 위대함이 느껴지시죠? 자, 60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1,800만 원이 됩니다. 원금 대비 18배가 수익인 거죠. 그렇다고 하루에 큰 수익이 났습니까? 아니에요. 하루에 5% 수익만 꾸준히 나고 그것을 복리로 운영한다면 여러분 3개월도 되기 전에 3개월이란 시간 안에 1,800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보시면 4개월 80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4,950만 원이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역사를 쓰고 계시는 거죠. 인생 역전이 별겁니까? 이게 바로 인생 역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만 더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겠습니다. 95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1억 300만 원이 됩니다. 원금 100만 원 빼고도 1억 200만 원이 수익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꾸준한 수익, 그리고 그것을 복리로만 운영해 주신다면 100만 원 가지고 1억 만들기요, 누구나 충분히 넉넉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요, 하루에 5%가 아니고요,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 오셔서 종목별 10% 이상 수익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제 리딩대로만 따라와 주신다면 그 기간은 더 단축될 거고 수익금은 더 커질 수 있겠죠. 맞습니까? 제가 설정한 값은 100만 원, 그리고 하루에 5%의 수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얘기입니다. 자, 이거는 충분히 시초가 베팅방에서 넉넉히 하고도 남는 수치잖아요. 그죠? 누구나 하고자 한다면 의지, 열정만 있다면 주식파파 신청하신다면 모두가 함께 대동단결 나아갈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말이죠. 실전 투자 경력 25년, 각종 증권 경제TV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한 비법을 바탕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 이끌어드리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요, 설명란이 자세히 나올 거고요. 거기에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링크 누르시고 파파 확인하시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파파 믿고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씨메스 다시 돌아와서요. 국내 드문 AI 그리고 3D 비전 로봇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고요. 산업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시장 성장 흐름 수혜, 대형 고객사 계약 실수요 존재, 관련 테마 장세의 수급 유입 가능성, 이 어떠한 과정들이 모멘텀들이 몰려서요, 장기적 성장 쪽으로 장기 평가를 높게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자, 지금 상승 눌림, 상승 조정, 상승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죠. 8월 중순부터요. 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눈에 띄게 그 과정이 보이실 텐데요. 그 과정 속에서 거래량을 보시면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살아나는 흐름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 말의 즉슨 이전에 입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은 상태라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역시 전고점을 돌파할 때는요, 이전에 매수한 물량을 보다 같거나 그 이상 나와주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씨메스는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우리 메커니즘이 있는데요. 그런 로직대로 잘 흘러왔다라는 거고요. 또 역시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줄어드는 게 정상입니다. 하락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터진다라는 건 그만큼 매도세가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투매가 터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하방 압력이 더 강해질 수 있는 거고요. 상승하는 동안에, 올라가는 동안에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살아난다, 거래량이 늘어난다라는 건 그만큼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 그쪽 방향으로 신뢰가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어떤 메커니즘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주식파파가요, 개발한 시그널이 있는데요. 화살표 시그널이 보이실 겁니다. 빨간색 화살표는 매수고요. 파란색 화살표는 매도입니다. 또 빨간색 화살표 역시 매수겠죠. 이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은요, 대한민국이 상장한 모든 종목은요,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조금 가든 많이 가든 확실히 주가 시세에 영향을 받습니다. 씨메스 역시 주식파파 화살표 시그널에 영향을 받아서 상승과 하락을 보였습니다. 맞습니까? 자, 이렇게 영상으로 확인도 하지만요, 이후에 시그널이 또 포착이 되면은 제가 실시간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자, 씨메스 외 추가적으로 보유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앞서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 하단 부분에 또는 구글 댓글을 활용해서 구글 시트지 링크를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시트지가 펼쳐질 겁니다. 자, 씨메스 매수 매도 영상 종목 필요하시는 분들은 여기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시초가 배팅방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클릭하시면 되겠죠. 자, 시초가 배팅방은 뭐 당연히 모두 다 신청하셔야죠. 이거 안 하면 어떡합니까? 매일매일 오전에 잠깐 사이에 한두 시간 내에 하루에 20에서 30%의 엄청난 고수익을 매일매일 내고 있는데요. 이거 안 하시면 어떡합니까? 그죠? 여러분, 그 어떤 조건 제약 없이 저 주식파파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요. 부담 갖지 말고 빨리 오셔서 매일매일 고수익을 내시길 바라겠고요. 그 가운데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또한 진행하셔서요. 인생 역전 한번 이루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1억을 버시면 또 그렇게 큰 목돈이 나면은요, 일부 자금은 또 히든 종목으로 분산 투자하시고, 맞습니까? 자, 그 가운데 또 보유 종목 상담이 있다면 이렇게 클릭하시고요. 자, 연락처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연락처를 남겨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죠? 네, 도와드릴 수 있어요. 자, 연락처 남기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씨메스는요, 현재 주가 아래로 구름대가 잡혀 있단 말이에요. 그죠? 뭐 내일과 다음 주 흐름에서 내려올지 또 반등이 나올지 봐야겠습니다만, 내려온다면은요, 이 구간은 상당히 지지세가 나올 수 있겠다. 오히려 저가 매수를 하려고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요, 자, 여기서 매수를 잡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추세의 흐름이 이렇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 파란 선 아래로 오게 되면은 얼마든지 추이에 따라서 뭐 무조건적인 건 아닙니다만 내려올 수도 않겠지만, 내려온다면 이 구름대와 이 파란 선의 추세 지지선에서 반등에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시금 상승했을 때는요, 위 4만원 구간대, 지난번에 40,950원을 찍고 내려왔는데요, 4만원대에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는 모습이 나와줘야겠습니다. 그렇다면은 4만원짜리만 좀 잡아준다면은요, 얼마든지 사상 최고가 5만원 충분히 근접하거나 돌파도 할 수 있겠다. 다만 그 과정 속에서요, 거래량 매수세 유입돼야 하는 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이슈, 재료, 모멘텀만 구축된다면 얼마든지 사상 최고가를 갱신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자, 우리가 예측과 목표가라는 거죠. 얼마든지 돌파하고 더 갈 수도 있지만 또 못 미칠 수도 있습니다. 막연하게 우리가 주가를 보유하기보다는 면밀히 살펴보면서요, 또 단기적 또는 중장기적 각 스탠스별 상황에 맞게 디테일하게 각 포지션 투자 전략 리딩 제가 문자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고요. 자, 씨메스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